안녕하세요. 안타요예요.
안녕하세요, 안타요입니다. 여기는 반달섬. 거북섬에서 요 반달섬을 지나서 비봉 쪽으로 해서 수원 도이치 오토월드, 제가 근무하는 곳이죠. 오늘은 수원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삼 일 수요일이고, 아침부터 새벽부터 비가 이쪽에는 많이 내렸어요. 바람도 많이 불고. 제가 오늘 수원을 왜 가냐? 아, 오래전부터 원주에 사시는 구독자님이 계세요. 근데 이제 랜드에서 저를 이제 가끔씩 막 쓰리카드 쪽에서 찾아보고 그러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꽤 됐어요. 한 육 개월 정도 됐나? 어, 랜드 출장할 때 시간이 맞으면은 이제 뵙고 차 한잔 하기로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요 근래에는 계속 늦게 가기도 하고 <laughs> 너무 늦은 시간에 원주를 지나가기도 하고, 어, 일정이 좀 안 맞아 갖고 계속 못 뵀어요. 근데 이제 며칠 전에 연락을 주셨더라고요. 시간을 좀 내주실 수 있냐고. 그래서 만나 뵈러 가고 있습니다. 점심, 간단하게 점심 식사하고 커피 한잔 할 예정이고, 저도 이제 제가 이게 유튜브를 하면서 이렇게 구독자님을 이렇게 바깥에서 이렇게 뵙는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오늘 참 남다른 하루입니다. 기분이 좋네요. 날씨도 시원하고 어제까지만 해도 그래도 꽤 더웠는데 바람도 살랑살랑, 마음도 실렁실렁, 기분이 좋습니다. 아, 이렇게 부족한 사람을, 그, 저 사실 그냥 일반 아저씨잖아요. 예, 제가 뭐 이렇게 젊은 층도 아니고 이제 오십 다 돼가는 내일 모레 오십인 아저씨일 뿐인데, 어, 그 먼 데서 이렇게 찾아와 주시고 해서 참 부끄러울 따름입니다. 아, 제가 이렇게 뭐 도움 드릴 수 있는 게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렇다고 제가 <laughs> 어, 랜드 가서 맨날 승을 해서 뭐 노하우를 전해드리거나 뭐 제 관련된 일쪽에 대해서는 뭐 알려드릴 수 있지만, 음, 제가 무슨 도움을 드릴 수 있을지 참 그 부분은, 어, 걱정이 되네요. 음, 어떤 부분을 도움을 드릴지, 왜 저를 보자고 하셨을지 저는 좀 제가 계속 숨기고만 다니거든요. 사실 어, 랜드를 가는 것도 가급적이면은 이제 숨기고, 어, 주변 사람들한테도 랜드 가는 거를 그렇게 얘기를 하고 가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이제 영상으로 아시는 분들은 다 알죠. 어, 친한 지인분들이나 이렇게 영상을 보면서 다 아는데 이제 지나고 아는 거죠. 어. 그래서 제가 라이브를 사실 랜드에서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어, 랜드를 가는 거를 좀 약간 숨기고 랜드에 있어도 제가 안타요라고 잘 이렇게 숨기고 있어요. 어, 주변에서 뭐 쓰리카드 할 때 안타요 얘기 막 나오고 이래도 예전에는 이제 거의 제가 안타요입니다 이런 얘기를 안 했는데, 이제 분위기 좋은 테이블 막 이런 데서는 얼마 전에 제가, 제가 안타요입니다 얘기한 적이 있었죠. 어. 그거는 이제 얘기를 해야 되는 게 도리일 것 같기도 하고, 어. 제가 그 테이블에 있는데, 어, 안타요 얘기가, 안타요 얘기를 하시는데 그거를 모른 척 할 수는 없잖아요. 예, 그거는 구독자님들에게 이게 예의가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얼마 전에 이렇게 테이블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막 참 좋은 시간을 가져봤었는데, 아, 목소리가 좀 살짝 잠겼네. 음. 그래서 오늘은 좀 특별한 하루예요. 어. 그래서 저도 사실 이렇게 처음 구독자님을 뵙는 거라, 어, 설레기도 하고, 어, 좋기도 하고, 어, 기분이 아무튼 남다르네요. 어, 근데 이렇게 부족한 사람을 이렇게 찾아주셔서, 어, 너무 감사드리고 막 그렇습니다. 어. 예전에, 어, 한, 한 육, 칠 개월? 한 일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일 년 정도 전에는 구독자님이 이제 랜드를 오랫동안 다니신 분들 최근에는 안 다니신다고 그러더라고요. 한 육십 대 중반 되시는 구독자님 계세요. 어, 그분 같은 경우는 그냥 전화 오셔서, 어, 차를 나한테 팔고 싶다. 그렇게 해서 그냥 차 가져가라. <laughs> 얼마를 남기든 상관 안 할 테니 그냥 가져가라. <laughs> 그렇게 후원 아닌 후원? 후원? 막 그렇게 저렴하게 차를 저한테 파신 적이 있어요. 제가 좀 많이 이렇게 책정을 해서 드려야 되는데, 이제 저도 이제 시세를 보다 보니까, 어, 좀 약간 이제 어려운, 어, 지프, 지프였어요. 지프 체로키였는데, 어, 이렇게 시세가 많이 최근에 떨어져 갖고, 어, 많이 드리고 싶은데 많이 드리지 못해서 죄송하다고 그랬었는데, 다른 분한테 파셔도 된다고 그랬는데 굳이 저한테 주신다고 그렇게 하신 분이 한 두 분 정도 계신 것 같아요. 어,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근데 이제 제가 뵙지는 못했어요. 그냥 차를 탁송으로 수원으로 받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처리만 해드리고 이런 터라 통화만 하고 얼굴을 뵌 적은 없었는데, 오늘은 구독자님을 처음으로 뵙네요. 어. 여기 이제 저기 오른쪽에는 송산 신도시고, 여기는 이제 안산이에요. 안산. 이렇게 안산으로 해서 저기서 우회전해서 비봉 쪽으로, 화성 쪽으로 이렇게 해서 가면 수원 서쪽, 서수원 쪽이죠. 어, 호매실, 뭐 이렇게 예전에 제가 호매실에도 일 년 정도 살았었어요. 어, 봉담, 호매실 뭐 이쪽이 나, 지나서 수원 도이치 오토월드, 권선구 권선로 삼공팔 다시 오 도이치 오토월드 그쪽으로 이렇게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가면 한 삼, 사십 분이면 가요. 어, 금방 가요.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어제 영상이 올라갔었죠. 열두 시간 안에 랜드 다녀오기 이 부, 이 부 엔드. 어, 요번 영상은 열두 시간 안에 랜드 다녀오기인데, 이제 차 안에서 일 부가 겁나게, 어, 얘기가 좀 길었죠. 그래서 일 부가 거의 뭐 한 이십팔 분 막 그러고 이 부가 이십이 분이었나 삼 분이었나 뭐 이랬던 것 같은데, 일, 이 부라고 해도 거의 오십 분 넘는 영상이죠. 그것도 어떤 구독자님은 또 어제 제 영상 올라간 거 보고 급 한 삼 개월 랜드를 안 가셨다고 그러는데, 제 영상 보고 급 랜드를 출장했다고 하시는데, 아, 결과가 좋아야 되는데, 아, 그게 사실 제 영상 보고서는 랜드 생각도 안 나야 되는데 그냥 대리만족하라고 올려드린 영상인데, 제 영상 보고서는 랜드 달려가고 막 이러시면 안 됩니다. 아, 또 가셔서 또 결과가 좋으면, 음, 다행이긴 한데, 아, 혹시라도 결과가 안 좋거나 막 이러면 제가 괜히 민폐만 드린 것 같아서. 근데 이제 저도, 어, 가끔 그때, 어, 막 급 랜드 출장을 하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저녁 때 막 이렇게 좀 마음 답답하고 이럴 때, 아, 또 사실 하루 정도 저녁 늦게 가서 다음날 뭐 조금 피곤하더라도, 어, 하루 정도 잠 안 자도 사실 그렇게 뭐 삶에 막 이렇게 영향을 주고 이러진 않거든요. 어, 소액만 소비한다고 하면 내 스트레스 풀고, 어, 꼭 그 카지노를 안 좋게 볼 게 아니라, 어떻게 사람이 맨날 일만 하고 살고 맨날 이렇게, 어, 어, 스트레스만 받고 살아요. 가끔씩 스트레스도 풀어주고, 돈이라는 건 벌 때도 있고 또 쓰기도 하고 그런 거지, 항상 벌 수만 있는 것도 아니고, 어, 내가 좀 어느 정도 카지노에 대한 뭐 이용 시설을 이용하고 이용료를 지불하고, 그리고 뭐 스트레스 풀면 그거면 저는 됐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또 뭐 랜드가 우리가 또 뭐 불법적인 것도 아니고 합법적인 건데, 어, 다 이제 절제하시면서, 어, 그렇게 스트레스만 잘 풀고 오고 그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또, 어, 한 얼마 전에 한 이틀인가? 이틀 전에 우연치 않게 그 영상을 하나 이제 보게 됐어요. 저도 이제 아무래도 유튜브만 키면 강원랜드 관련된 영상들을 많이 봐요. 어, 대부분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그러겠지만 자기 채널하고 좀 관련된 영상들을 많이 보죠. 저는 이제 중고차 영상도 많이 보고, 이제 강원랜드 관련된 영상도 많이 보고, 이제 겨울 때는 이제 스노우보드 관련된 영상들 많이 보고, 어, 보통 이렇게 하거든요. 정치에는 제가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정치 관련된 영상들 같은 거는 저는 안 보고, 정치 관련된 영상들 많이 또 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뭐 쇼츠나 막 이런 짧은 영상들 막 이런 것도 저는 별로 관심이 없더라고요. 이상하게 제 나이에는 별로 관심 없는 주제라서 그런지, 어, 아무튼 저도 랜드 관련된 영상들을 어마어마하게 보거든요. 그러면서 저도 영상 만들 때 도움을 받고, 어, 서로서로 이렇게 도움을 받고 그러는 거죠. 어, 다른 사람 영상을 보고선 아이디어도, 아이디어도 생각나는 거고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거든요. 어, 제 생각에만 딱 갇혀 있으면 이게 한계점이 있고, 그래서 얼마 전에 이, 삼 일 전인가 그 영상 어떤 젊은 친구가 스물한 살이에요. 스물한 살. 근데 이제 저도 이제 부천에서 한 십 년 살았었거든요. 근데 부천 살더라고요. 근데 젊은 친구인데 그 강원랜드 일 일차 뭐, 뭐 일 차 출전, 뭐 오 차 출전까지 이렇게 해갖고 영상을, 어, 라이브로 올렸어요. 라이브로. 근데 한 네 편인가 다섯 편 올렸는데, 와, 한 두 편은 거의 네 시간이에요. 네 시간. 와, 라이브를 네 시간을 넘게 한 영상이에요. 현팍이었나? 뭐 그랬던 것 같아요. 현팍. 어, 부천에 사는 젊은 친구인데 스물한 살 친구더라고. 아, 근데 진짜 놀랬잖아요. 저 라이브 하는 거 보고. 막 사북, 사북에 가서 막 진짜 그 주변 어르신, 그 주변 분들하고 막 이제 아무래도 이제 사북이라는 도시가 좀 특이해요. 왜냐면 그 막 전당포도 가고 막 가서 막 지나가면서 싸우고 막 이러더라고. 어. 근데 주변 분들한테 막 담배 계속 빌리고 뭐 그러더라고요. 근데 뭐 담배야 뭐 랜드에서 아주 인심이 좋죠. 아, 잘 빌려주시죠. 근데 야, 스물한 살인데 역시 유튜브는 저렇게 해야 되는구나. 어, 저렇게 라이브를 하는데 그렇게 핸드폰을 들고 다니면서 진짜 정말 꽝이라고 해야 되나? 어, 나는 예전에 그랬었을까? 야, 진짜 유튜브를 하려면 그래야 되는 것 같아요. 어. 다른 사람들이 못하는 걸 대신 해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친구가 이렇게 이 영상을 혹시라도 보게 되시면 막 정말 뭐 이런 엑스엑스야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그 친구 영상을 보고 참 감동을 많이 받았어요. 아, 물론 이제 좀 예의에 어긋나거나 좀 매너가 없는 그런 행동들도 있어요. 어, 그런 행동들도 많이 있는데 그게 설정인지 아니면 정말 그러는 건지 시청자들은 재밌게 하기 위해서 일부러 그렇게 지나가는 분들하고 싸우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그 친구가 막 웃통 벗고서는 그 랜드 컨벤션 타워 거기 앞에 직원들 내리는 거기 있잖아요. 거기서 막 카메라 그거 삼각대 켜놓고 막 누워서 웃통 벗고 담배도 피고 막 꼬장 아닌 꼬장 부리고, 그리고 사부 가갖고서는 막 전다포 사장님들하고도 막 싸우고 욕하고, 뭐 식당 가서도 막 경찰이 몇 번씩 오고, 와, 그거를 라이브로 한 네 시간 넘게 막 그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친구 그래서 후원을 받아갖고 그거 갖고 이제 이십오만 원, 삼십만 원 갖고 이제 랜드를 또 다시 이제 일 차 출전, 이 차 출전 뭐 이렇게. 그 친구가 그 랜드 이제 원래 부천에서 라이브를 하는 친구 같아요. 아프리카 티비랑. 근데 이제 새벽에 랜드를 출정한 거예요. 그 그래서 가진 돈이 이십, 이십 얼마였는데 그거 다 올인되고 이제 막 같이 온 선배가 얘가 이제 눈이 이상하니까 그 그냥 가버린 거예요. 그게 설정인지는 모르겠어요. 진짜 가지는 않았겠죠. 뭐 서-, 사부 이쪽에서 있던 것 같은데 어쨌든 카지노에서 그냥 내버려두고 간 거예요. 어, 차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어, 옷, 옷 하나 그냥 간단하게 반바지에, 어, 그렇게 입고 있는 친구인데, 그, 그래서 이제 이 친구가 돈이 없잖아요. 천 원밖에 안 나오니까 그 컨벤션 타워 거기서 막 그렇게 오바 좀 해가면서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근데 유튜버는 사실 오바를 해야 돼요. 욕먹을 거 각오하고. 그러니까 제가 그렇게 못하는 거지, 그 친구의 그런 열정이라고 해야 되나? 와, 예, 보고서는 와, 진짜 감동했어요, 감동. 어, 물론 이제 매너 없는 부분 행동들이 좀 많이 있어요. 욕을 너무 많이 하고 그런 부분은 조금 아, 아쉬운 부분도 있었는데 어쨌든 본받을 점도 많더라고요. 어떻게 저렇게 할 수 있을까? 나는 과연 저렇게 할 수 있을까? 어? 아니, 그 라이브 자체를 하는 것 자체가, 아, 네 시간 넘게 예전에 제가 어떤 그 어떤 분이 그 필리핀 쪽에서 그 어려운 분들 막 찾아가며, 필리핀의 어려운 친구들 찾아가며 일곱 시간, 여덟 시간 아직도 하고 계시는 그런 분들 보고도 감동을 받았거든요. 어떻게 라이브를 여덟 시간씩 할까? 핸드폰을 계속 켜놓으면서. 아. 근데 구독자분들은 많이 그런 걸 좋아해 주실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저처럼 뭐 이렇게 편집하고 올라가는 영상들은 사실 좀 다 걸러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그분들이 진짜 대단한 거죠. 진정한 유튜버시죠. 아무튼 그 친구 영상을 보고 참 별의별 생각이 다 들었어요. 와, 아마 그 랜드에서 막, 어, 그 보안요원들이 막, 어, 그만하라고 그러고 막 엄청 막 제재를 하는데도 끝까지 하더라고요. 와, 거기 랜드 입장권 발권하는 흡연실 쪽에 있는 데서도 웃통 벗고 막 춤추고 막 흥원 들어오면 막 춤추고 막, 어, 막 목소리 자체도 워낙 큰 것 같은데, 와, 엄청 고함 지르고 막 식당에서도 막 언성 높이고 이러니까 막 주변 분들 다 놀래고. 강원랜드 아마 관련된 영상들 중에 최고가 아닐까 생각해요. 충격, 충격 영상으로 최고가 아닐까 생각해요. 젊음의 열정이 부럽고 진정한, 어, 라이브 유튜버구나, 어, 이런 걸 또 느꼈고, 아무튼 좀 저한테는 좀 충격이었습니다. 아, 랜드에서는 사실 카메라 켜기도 되게 조심스럽거든요. 아내가 문제가 아니라 바깥에서도 그 주변에 이제 차량 번호도 그렇고, 이상하게 랜드나 사북 쪽에서는 누군가가 카메라를 들고 다니면 다 경계를 해요. 특히나 이제 원래 이제 우리나라가 사실 그렇게 핸드폰 들고 다니면서 막 영상을 찍는다 그러면 이제 목소리 나오고 얼굴 나오고 이러는 걸 되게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저부터도 약간, 약간 부담감이라고, 누가 들고 다니면 약간 부담감? 뭐 이런 게 우리나라 분들은 좀 그런 게 많이 좀 예전부터 이렇게, 어? 그런 문화가 이렇게 온 것 같아요. 약간 보수적인 문화가 또 강하고, 외국에서야 뭐 핸드폰 들고 다니고 막 갖다 들이대도 막, 어, 막 즐거워해 주시고 이러지만, 우리나라 정서적으로는 약간 핸드폰 들고 다니고 라이브하고 이러면 주변 분들이 식당에서든 어디든 좀 싫어하시죠, 아무래도. 근데 이제 말을 안 하시는 분들이 있고, 근데 그 친구 같은 경우는 <laughs> 너무 오랜 시간을 그러니까 이제 식당 사장님도 그렇고 막 경찰을 부를 수밖에 없는 거죠. 주변 분들이 계속 항의가 들어오니까. 뭐 한 짧게 짧게 했으면 좀 괜찮았을 것 같은데 너무 길게 하더라고. 한 두 시간, 세 시간을 있으면서. 저한테는 좀 새로운 충격이었고, 어, 그렇게 며칠은 그 친구 영상 보면서, 어, 저도 아주 뭐 나름 즐거웠습니다. 어.
그 제 영상도 좀 보면서 즐거워해 주시고 이래야 되는데, 사실 저는 너무 가리고 숨기고 뭐 감추고 뭐 이러다 보니까 막 이렇게 재미는 없죠. 저도 제 영상은 이렇게 재미는 없어요. 그냥 살아가는 이야기, 뭐 같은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다는 그 이유 때문에 재미없고 그러지만 그냥 들어주시는 것 같고 응원해 주시는 것 같고 또 안쓰러워 하시고 이러셔서 또 기운 내라고 화이팅 해주시는 것 같고 뭐 그렇습니다. 저도 이제 막 친구들이 있거나 뭐 이렇게 같이 있으면 되게 좀 이렇게 즐겁고 좀 원래 좀 활발한 성격인데, 혼자 이렇게 있을 때는 이제 나이가 들면서 한 사십 중반이 넘어가고 난 다음부터 친구들을 여러 명 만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잔액은 칠만 천팔백오십 원입니다.
다 각자 먹고 살기 힘들고 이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혼자 있는 일이 많고 컴퓨터랑 거의 뭐 함께 하는 일들이 많고 이러다 보니까 말수가 없어지고, 또 랜드 가서도 계속 이제 혼자 최근에는 가고 이러다 보니까 말수가 아무래도 줄어들더라고요. 카메라 보고 혼자 얘기해야 되니까. 어, 약간 받아주는 사람이 있으면 저도 좀 약간 활발한 성격이고 뭐 좀 그렇거든요. 근데 <laughs> 혼자 얘기해야 되니까 이제 한계점이 있더라고요. 어, 좀 조용조용하게 되고 말이 좀 말수가 적어지고. 아무튼 여기는 이제 저기 저 멀리 어느덧 이제 얘기하다 보니까 봉담 쪽이 다 온 것 같네요. 봉담. 여기는 이제 과천 이한강 고속도로가 시작이 되고, 저 멀리 오른쪽으로는 봉담지구예요. 어, 경기도 화성시 봉담지구. 제 사무실에 일하는 친구들이 여기 봉담 쪽에 많이 살아요. 어, 여기 수원, 서수원하고 또 가깝기도 하고, 이쪽으로 나가면 수원 진천이네요. 수원 진천. 이렇게 해서 저 앞에 보이는 게 이제 호매실이고, 호매실로, 호매실 아이씨로 나가서 한 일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만 가면 도이치 오토월드가 금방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구독자님을 만나뵈러 가는데요. 어, 아무튼 색다른 또 팔월에 어느 날입니다. 어, 그래서 영상을 한번 켜봤고, 저도 근데 이제 구독자님을 만나 뵙고 이렇게 점심 식사를 하고 커피를 하는 경우는 처음이라, 어, 그래서 이제 너무 특별한 하루여서, 어, 그것도 저를 저 멀리, 그 멀리서 찾아와 주시고 이래서 너무 감사해갖고, 그래서 좀 특별한 하루네요. 어, 그래서 영상을 좀 켰고요.
그 이제 좀 있으면은 이제 팔 일오 광복절이 다가오죠. 어, 요번 광복절은 팔십 주년이라고 해요. 팔십 주년 광복절인데 아마 랜드 가시는 분들은 특별한 이벤트가 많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랜드는 항상 무슨, 어, 특별한 날에는 아무래도 좀 세팅을 더 그렇게 많이 해놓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고 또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출장하시는 분들은 파이팅입니다. 그러면 연휴니까 또 즐겁게 보내시고요. 저는 그러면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호매실이 거의 다 하네요. 그러면 즐거운 하루를 파이팅 하십시오. 지금까지 안타유의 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빠바 빠빠빠. 구독자님과 식사 잘하고 이제 저는 거북섬으로 다시 가고 있습니다. 일 좀 잠깐 보다가 어, 온 김에, 예. 아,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밥을 또 식사를 좀 또 맛있는 걸 또 사주셔갖고 제가 냈어야 되는데 먼저 계산을 하셨더라고요. 오늘 뵌 구독자분은 이제 홀덤 매니아시고요. 어, 저보다 경력은 더 오래됐어요. 한 칠 년 랜드를 다니셨다고 하더라고요. 그 홀덤에 대해서 저는 사실 한 번도 해본 적도 없고 잘 모르는데 정말 재밌게 얘기, 어, 너무 감사하게 잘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저랑 비슷한 연배셔갖고, 어, 통하는 것도 많고, 어, 정말 한 두 시간을 정말 재밌게 얘기했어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부족한 사람을 이렇게 식사까지 이렇게 챙겨주시면서 이렇게 <laughs> 찾아주셔서, 아, 몸둘 바를 모르겠더라고요. 아, 제가 그래서 저도 이제 약간 내성적인 성격이라 이렇게 표현을, 마음속에 있는 걸 표현을 잘 못해요. 그래서 좀 약간 어색한 부분도 살짝 있고 뭐 이럴 수도 있는데 마음은 정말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어, 너무 반가웠고, 어, 살아가는 이야기, 또 저희 이제 사십 대 후반에서 또 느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어, 그런 공감대가 많이 형성이 됐고, 구독자님은 이제 다른 거 게임은 해보시지 않고 원래 이제 홀덤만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강원랜드에 이제 홀덤이 있고 난 다음부터 하셨다고 하고, 저 채널 영상을 거의 다 보셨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재밌지도 않고 사실 제 영상들이 좀 지루할 수 있고 좀 많이 부끄러운 <laughs> 영상도 부족한 영상들이 많은데 이렇게 찾아주시고 또 응원까지 해주시고 그래서 너무 뜻깊은 시간이었고, 저도 앞으로는 구독자님들께 살아가는 이야기, 뭐 랜드 관련된 이야기 이런 것들을 공유하고 많이 친분을 좀 쌓아야 되겠어요. 아주 진짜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점심도 또 너무 잘 먹었고, 어, 너무 맛있었어요, 점심. 아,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 이렇게 살다 보니 참 다양한 일들이 이렇게 많이 있네요. 요즘 사실 막 그렇게 재미난 일들이 없거든요. 랜드 가는 게 유일한 낙이고, 맨날 일하고 집에 있고 일하고 집에 있고 뭐 이런 무료한 일상에서 너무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또 오랜 친구를 만난 것 같고, 또 저와 같은 취미를 또 가지신 분과 비슷한 또래 분과 또 사는 이야기, 또 살아가는 이야기, 이런 얘기들로 참 두 시간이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르겠어요. 아, 너무 점심도 잘 먹고 아주 즐거운 시간, 보람된 시간을 보내고 가서 뿌듯합니다. 아, 다음에는 제가 식사 대접 꼭 하겠습니다. 주말에 또 시간 내서 꼭 랜드 한번, 어, 저녁이라도 이렇게 가서 또 인사 꼭 드릴게요. 오늘의 이 만남 소중히 잘 간직하겠습니다. 조심히 내려가시고요. 오늘 너무 점심 잘 먹었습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